자, 전략과 전술 그리고 작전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전략과 전술을, 이 용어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전략이 있는데 전술이 없으면 이기기가 매우 어렵고, 전술은 있는데 전략이 없으면 패배를 자초하게 된다. 이게 손자병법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전술이 없다는 것은 이길 수 있는 구체적인 실행 방법 혹은 수단을 갖고 있지 못하다는 의미죠. 왜? 전술은 액션 플랜이니까요. 설사 그것이 있다 하더라도 현실적이지 못하면 실현 불가능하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쥐들이 고양이 목에 방울을 걸자는 좋은 아이디어를 냈지만 현실적으로 누구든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전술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전략이 없다는 것은 설사 탁월한 전술로 지엽적인 한 전투에서 이긴다 하더라도 싸움을 잘했어. 싸움을 잘해. 그래서 전투에서 이겼어. 그렇다 하더라도 전략이 없기 때문에 전쟁에는 지는 거죠. 전쟁에 이길 수 없는 이런 의미를 말한다는 이런 식으로 이제 용어를 씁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전략은 전술이 어떤 곳을 지향해야 하는가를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은 것이다. 뭐 이건 쉽게 이해되죠. 전략은 결국 큰 방향성이고 전술은 그 방향에 따라 수행되는 어떤 구체적인 행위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이제 이 두 개의 이제 글을 통해서 전략과 전술을 어떻게 쓰는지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지금부터는 실제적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 무엇이 전략이고 무엇이 전술인지를 실제 한번 적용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있고 전략이 뭐고 전술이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황은 이런 겁니다. 내년에 장기 계획을 수립해야 돼. 1년 이상의 장기 계획을 수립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계획을 세워야 될 때 무엇이 전략이냐 이런 겁니다. 내년에는 무엇을 집중적으로 해야 할지, 어떤 방향성을 가져야 할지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전략을 수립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난 내년에 몸을 좀 만들어 봐야 되겠어. 열심히 운동해서 몸짱을 만들어 봐야 될 거야. 뭐 이런 것이 하나의 방향성이 되겠죠. 아니야, 난 내년에 공부를 열심히 실력을 좀 키워볼 거야. 아, 요번엔 우리 가족들과 관계를 돈독히 하는 일을 좀 해볼 거야. 내년엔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 볼 거야 라든가 이런 큰 방향성을 수립하는 것이 전략이라고 한다면, 전술은 이 중에서 예를 들어 여러분이 공부를 하기로 결정했다면 어떤 식으로 공부할지 그 구체적인 행동 플랜을 짜는 것이 전술하는 것입니다. 책으로 공부할지, 안 그러면 어떤 스터디 그룹에 참여해서 공부할지, 어떤 교육기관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 공부할지, 또 다른 어떤 방식으로 뭐 업무를 통해서 배운다, 이런 다른 방법도 있겠죠. 이런 거를 짜는 그런 것이 되겠죠. 다시 말한다면 공부를 해서 실력을 키운다는 전략적 방향을 세웠다면 거기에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는 전술적 행위를 한다는 이런 이제 계획을 세웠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사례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상황도 전략 전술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지금까지 전략 전술을 보면 아, 전략은 큰 거, 전술은 작은 거, 장기적인가 단기적인가 이렇게 말하게 되면, 자, 영어 공부를 하기로 한 상황이다 보면 아, 내년 계획에 공부에 영어는 작은 거구나, 전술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판매 전략과 판매 전술을 제가 이제 지난번 처음 도입부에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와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 경우에는 영어 공부를 해야 하기로 결정한 상황에서 말하기 회화 중심의 영어를 할 것인가, 글쓰기 작문 중심의 영어를 할 것인가, 해외 여행 중심의 영어를 할 것인가, 비즈니스 영어 중심으로 할 것인가, 무역 영어 중심으로 할 것인가 하는 이런 방향성, 무엇을 선택할지가 이제 전략적 방향성이 될 것입니다. 이게 전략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전술은 만일 말하기 회화 중심의 영어 공부를 하기로 결정했다면, 전략적 선택했다면 책과 학원 중에서 무엇을 선택할지, 원어민 선생과 개인적인 만남을 통해 공부할지, 안 그러면 CNN 뉴스 혹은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 공부할지, 어떤 구체적인 행동 플랜을 짜는 것이 전술란 말이죠. 이해되시죠? 근데 상황에 따라서 전략과 전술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기 회화 중심의 영어 공부란 전략적 방향과 유튜브 동영상을 통한 전술적 행위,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작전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 이런 작전을 세우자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작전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나 방법을 강구함, 이렇게 이제 네이버나 다음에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좀 다르게 나와 있네요. 네이버에서는 두 번째 뭐라고 나와 있냐면 군사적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행하는 전투, 수색, 행군, 보급 따위의 조치나 방법 또는 그것을 짜는 일, 이렇게 말하고 있고, 다음에서는 일정한 기간에 특정한 목적을 위해 벌이는 군사적 행동을 통틀어 이런 말, 일단 무엇이든 간에 이제 통틀어 이런다는 말의 포인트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작전은 뭐냐? 전략과 전술을 통틀어하는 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두 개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혼란스러워하는 전략과 전술 그리고 작전을 좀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거를 바르게 하실 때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이런 용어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사업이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누르셔서 제 동영상을 즉시 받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드러커맨의경영TV의 이동락이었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